Whiplash 에스파 노래 아시죠? 뿜빰빰빰빰빰 뿜빰빰. Intermediate고요. 32카운트 4이고요. Intro가 16카운트에서 빨리 시작해요. 태그가 두 번 있는데 태그 1은 8카운트 hip rolling. 1, 2, 3, 4, 5, 6, 7, 8. 태그 2는 1, 2, 3, 4. 1, 2, 3, 4. 시작. 1, 2, 3, and 4, 5, 6, 7, 8. 도로시. Up, 2 and 3, 4 and 5, 6, 턴. 8. 1 and 2, 3 and 4 and 5 and 6 and 7, 8 and 1, 2, 3 and 4, 5, 6, 7, 8. 아유, 잘하겠다, 잘한다. 자, 책, 딴, 따다다, side rock. 도로시. 1, 2 and 3, 4 and 도로시, 도로시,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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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네. 그 다음에 pony 오른발 시작. Pony 이 왼발 뒤로 and chest 뻥. 그냥 손만 해도 돼요. 손만. 했다 치고, 했다 치고 and 빨리 붙여야 돼. And 5 and 6 and 7 8 and hitch 붙이고. 네. 책 다시 책부터 pony부터 pony 하고 and 5 and 6 and 7 8 and. 네. 마지막 cross side 뒤 옆 제자리 1 2 3 and 4 5 6 7 9 4분의 3턴만. 네.